안녕하세요. 매일 업데이트되는 할인 정보를 전해드리는 할인 족집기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삼성전자 비스포크 905리터 포도와 냉장고의 놀라운 할인 정보를 가져왔습니다. 무려 83만원 할인된 가격이니 이 기회를 놓칠 수 없겠죠? 이번에 새로운 냉장고를 찾고 계시거나 기존 냉장고를 교체하실 계획이 있으시다면 할인율이 큰 삼성전자의 비스포크 900L 포도원 냉장고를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선 제품 가격과 할인 조건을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정보가 무엇보다 중요한 부분이니까요. 귀를 쫑긋하시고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소개하는 제품은 2024년형 삼성전자 비스포크 905리터 프리스탠딩 메탈 포도 냉장고입니다. 제품 출고가 230만 원에 상시 할인 80만 천 원. 쿠팡 와우 회원이시라면 와우 쿠폰 할인가 3만 원까지 더해져 총 83만 원이 즉시 할인되어 무려 36% 대폭 할인된 146만 원에 2024년형 삼성전자 비스포크 905리터 냉장고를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이쯤에서 제품 소개를 이어서 하려고 하는데요. 이처럼 큰 할인율을 적용받는 제품인 만큼 재고가 빠르게 소진될 가능성이 큽니다. 먼저 아래 더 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장바구니에 제품을 담아 찜을 해 두시고 이어지는 제품 설명을 계속 감상해 주세요. 늦지 않게 선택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삼성전자 비스포크 냉장고의 장점들을 하나씩 살펴볼 텐데요. 이 냉장고를 선택할 이유가 정말 많습니다. 우선 첫 번째 장점은 에너지 효율 극대화입니다. 스마트 띵스 앱을 통해 AI 절약 모드를 활성화하면 에너지 소비를 최대 23%까지 절감할 수 있습니다. 사용 패턴과 환경에 따라 모터 속도를 자동으로 조절하여 최적의 냉각을 유지하면서도 전력 소비를 최소화합니다. 두 번째 장점은 905L의 대용량 수납 공간인데요. 동일한 외관 크기의 냉장고 대비 25리터 이상 넓어진 905리터의 대용량을 자랑하고 60mm 더 깊어진 선반 덕분에 대용량 식품이나 음료도 넉넉하게 보관할 수 있어 가족이 많은 가정에서도 충분한 수납 공간을 제공합니다. 세 번째 장점은 세련된 디자인입니다. 매트 멜로 화이트 색상의 세련된 디자인은 어떤 인테리어와도 조화를 이루며 주방 공간에 감각적인 무드를 더해줍니다. 옆면까지 컬러를 적용한 밴딩 패널로 주방 인테리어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할 수 있죠. 네 번째 장점은 미세정원 기술입니다. 냉장실과 냉동실의 온도 편차를 0.5로 최소화하여. 식품의 신선함과 수분을 유지해주고 이를 통해 고기와 채소 등의 재료 본연의 맛과 질감을 오랫동안 지킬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장점은 플랫커버로 넓고 깔끔한 내부 공간입니다. 내부 후면을 평평하게 설계한 플랫커버 디자인으로 내부 공간이 더욱 넓어져 기존의 볼록한 디자인보다 깊고 깨끗한 느낌을 주며 식품 보관 시 공간 활용도를 높여줍니다. 이러한 특징들 덕분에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는 에너지 효율성, 대용량 수납, 세련된 디자인, 식품 신선도 유지, 그리고 넓은 내부 공간을 모두 갖춘 프리미엄 냉장고로서 사용자들의 다양한 요구를 충족시켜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번에 36%나 되는 할인율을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더 크고 놀라운 성능으로 업그레이드 된 나만의 냉장고를 가져보시길 적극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최신 할인 정보를 누구보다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